홋기에 대한 비교 영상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세 마리의 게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두 마리는 홋기고 한 마리는 일반 게예요. 일반 영덕대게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 게가 일반 영덕대게고요. 요 두 마리가 홋기입니다. 얘들은 보면 색깔이 조금 탁한 것을 볼 수 있죠. 야는 이 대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살이 이제 투명하다고 무지개 빛깔이 돌면서 이제 좀 투명한 데에 반해서 얘들은 뭔가 좀 탁한 느낌의 그런 색감이 돕니다. 그리고 다리를 보면은 어둡죠. 어두운 느낌이고 야는 맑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만큼 이 안에 살이 꽉 들어있어서 탈피하기 직전에 이런 상태로 이제 변화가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일반 영덕대게는 그냥 찜으로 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한 마리는 회, 한 마리는 찜으로 해서 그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전까지 이제 영덕 홋기에 대해서 생으로 먹는 법에 대해서 봤고요. 이제 대게찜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홋기 대게찜입니다. 요거는 이제 일반 영덕대게입니다. 대게는 찌고 나면 껍질이 투명해져요. 속이 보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제 속까지 꽉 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얘들은 비어 있는 게 보여요. 보이죠? 살 차는 정도를 보면은 야가 한 70%, 요게 한 80%, 요거는 100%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번 이렇게 잘라 가지고 비교를 많이 하시죠. 살술이 한 요 정도 나오고요. 살술 꽤 괜찮게 나오죠. 근데 이놈은 꽉 차 있습니다. 그리고 요놈도 아까 전에 홋기잖아요. 마찬가지로 안에 껍질이 또 하나의 껍질이 있어요. 보이시나요? 그래서 홋기는 이제 살이 달다. 다리는 보통 이제 회로 해가 드시고 몸통은 찜으로 해가지고 드시면 돼요. 홋기는 찌면은 이 안에 있는 살들이 질겨져요. 술 나오죠? 이 살이 질겨지기 때문에 이런 식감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회로 먹을 때 가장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이런 대게들이 결코 나쁘다고 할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드셔보시면 이 친구들은 살이 달거든요. 살이 굉장히 부드럽고 달아요. 살이 없다고 무조건 짠 건 아니에요. 안에 살 차 있는 거 보이세요? 진짜 빈틈 하나 없잖아요. 일반 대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빈틈이 있습니다. 근데 이 홋기 같은 경우에는 안에 빈틈이 없어요. 살이 꽉 차 있습니다. 이런데 어떻게 맛이 없을 수가 있어요. 진짜 맛있지. 홋기 같은 경우에는 100% 황장입니다. 황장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무조건 100%입니다. 그리고 영덕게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먹장이죠. 좀 어두운 색깔을 띠고 있고, 이제 요거는 먹었을 때 약간 좀 쓴맛이 나요. 그러니까 이런 장은 이제 게장볶음밥 해가 드시면 좋고, 이런 장은 그냥 소스로 찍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생으로 할 때는 이런 와사비나 표고간장이나 특제 소스나 이런 게 있어야 되지만은, 쪘을 때는 이런 찍어 먹는 장이 필요가 없어요. 게를 딸 때 이렇게 자꾸 통째로 이렇게 뒤집으시는 분이 많은데, 이렇게 뒤집으면 보여드릴게요. 뒤집었죠? 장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좋은 게를 드렸는데 장이 없다고 뭐 이런 게를 보냈냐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따시면 장이 여기 다 묻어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 안에 장이 꽉 들어 있습니다. 이거를 제끼면 여기에 남아 있는 게 아니고 좋은 게는 장이 여기 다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게를 개봉을 할 때 반반씩 해 주셔야 됩니다. 반을 뜯고 반을 뜯고, 그래야지 여기에 있는 장들이 다 흘러나와요. 이 장은 보면 참기름 뿌려놨는 듯이 요 기름이 동동동동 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어요. 요거는 이제 요 아가미 쪽인데, 아가미 눈 쪽에도 살이 굉장히 많거든요. 보이시나요? 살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요 장을 이렇게 내려놓고요.
대게를 손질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이런 식으로 뜯으시면 안 돼요. 뜯으면 여기에 있는 살들이 다 이쪽으로 나오거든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요렇게 요런 게 손질을 항상 이렇게 마디를 잘라 주셔야 돼요. 요 마디 자르고 자르고 자르고. 집게발은 칼집 여기 한 번만 넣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한 번, 이쪽에 한 번. 보이시나요? 살이 술 나오죠? 방법은 옆면을 요 부분을 자르고 요 옆면을 잘라주는 겁니다. 그러면 대게가 이렇게 속 나오죠. 한 가지 팁을 드리면 <clears throat> 대게 여기 부분, 이 부분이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연결이 되어 있는데 가위 가지고 이 부분을 싹 잘라내면 이 부분들이 다 이런 식으로 칸칸이 분리가 됩니다. 보셨죠? 이렇게 이제 소스처럼 이렇게 올려서 와, 너무 좋습니다. 이거지. 진짜 맛있네요. 진짜. 어우, 황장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이 홋기장의 이 녹진함 진짜 끝내주고요. 진짜 부드럽습니다. 이거는 진짜 말이 필요 없어요. 한번 드셔보셔야지 이게 어떤 느낌인지 알 수 있어요. 와, 너무 맛있어요. 이것도 한번 떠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확실히 짜거든요. 짠데 야는 이 황장은 이 박달급 이상 되는 이 홋기에 있는 이 장은 진짜 말이 필요 없습니다. 진짜 드셔보시면은 진짜 알 거예요. 너무 맛있습니다. 와, 끝났다 이거는.
지금까지 이렇게 오늘은 저만 이렇게 맛있게 홋게 먹방을 하였고요. 지금은 대게철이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대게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홋게는 타이밍입니다. 진짜 타이밍이 중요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하시고 인스타그램이나 이제 블로그에서도 꾸준히 소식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홋게처럼 철 맞는 해산물을 가장 먼저 이제 만나보시길 바라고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선생님들.